Hello, 大家好, 여러분 안녕하세요. 진준입니다. 오랜만에 얼굴 뵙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구만, 반가워요.
성사장, 김사장.
네.
네.
아니, 근데 머리를 근데 나는 너 기르는 게 좀 멋있는데 요새 좀 기르고 있는 것 같아. 你最近养头发吗?
<laughs> 养头发라니까 养头发라니까 여기다 화분에다가 머리를 심고 물을 주면서 룰룰룰룰룰룰 자라나라.
养头发. 네. 어. 아니, 머리를 기르다니까 나 같으면 장문할 때 기르다 양.
<laughs>
어? 头发 알아들어? 养头发.
아이처럼 머리를 기르는 느낌.
아, 그래?
네. <laughs> 네, 이상해요.
아, 이 말 이상한 거죠? 음.
养이라는 단어가 기르다라는 얘기, 키우다라는 얘기가 될 수 있긴 해요. 뭐 养孩子,养狗, 이렇게 될 수 있잖아요.
음.
근데 이 养이라는 글자를 가지고 머리를 기른다고 하지 않습니다.
어.
머리는 여러분 생각해 볼게요. 내가 아이를 기르는 것처럼 정성이라든지 또는 채소를 기르는 것처럼 동물을 기르는 것처럼 이렇게 사랑 같은 걸 주지 않아도 알아서 길잖아요.
음. 아, 손톱도 그렇고.
그죠, 그죠?
그렇지.
근데 이걸 내가 길러서 기르는 게 아니라 알아서 기는 거죠.
아, 뭔가. 잠깐! 구독! 구독!
<laughs> 좋아요.
댓글 누르고 광고 보시죠.
알림.
<laughs>
大家好, 여러분 안녕하세요. 진준입니다. 오랜만에 HSK 관련으로 여러분들한테 영상으로 인사드립니다. 지금부터 나름 아주 꽤 좋은 소식이니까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HSK 시험을 준비하시는 분들, 그리고 HSK 시험이 아니더라도 문장을 읽을 때, 즉 독해를 할 때 빠르고 정확하게 읽고 싶은 분들, 그리고 HSK 작문 또는 혼자 문장을 만들 때 잘 안 되시는 분들은 꼭 집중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앞으로 HSK 성적 올리기 프로젝트 시즌 1을 시작할 거예요. 매주 두 편의 단편 강의와 무료 자료를 여러분들께 공유 드리겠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 채널이 아닌 진짜중국어 진준 채널로 오셔야지 공유 가능하시고요. 문제지와 자료는 단톡방을 통해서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료를 받으실 분들은 아래 더보기에 클릭해 보시면 링크를 통해서 HSK 단톡방에 들어오실 수가 있습니다. 단톡방에 들어오신 다음에 인사는 하지 말아주시고 알림음을 꺼두신 다음에 자료 올라올 때까지 기다리시면 매주에 두 번의 공유를 받을 수 있다는 걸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번 주 수요일을 시작으로 매주 2편의 영상이 올라가니까 다음 5월은 오프라인 특강도 진행할 예정이고요. 멀리 계신 분들을 위해서 온라인도 진행을 할 테니까 여러분 꼭 단톡방에 들어오셔야지 실시간으로 안내받을 수 있다는 걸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게 그걸 그래서 남겨둔다라는 건 이게 길고 있는 걸 자르지 않고 남겨두는 거잖아요.
아, 남겨둔다가 힌트네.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우리가 중국어에서의 이 표현하는 원리를 알아주면 여기 조금 더 정확한 표현을 사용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니까 머리를 기르는 건 뭐 비료를 주고 또 뭐 아이를 키울 때처럼 뭐 먹을 거 주고 아유 우리 집 강아지 간식도 주고 이게 아니란 말이죠.
그렇지.
남겨두는 거기 때문에 留头发라 그래요.
留이겁니다.
또 그래서 你最近留头发吗? 아, 他最近留长发.留 손톱도 마찬가지예요.
아, 그렇지.
네, 养指甲가 아니라 뭡니까? 留指甲예요.
<laughs>
맞아요. 养指甲를 키우다로 쓰겠잖아요. 키우다로 쓰려면 손톱을 잘라서 놓은 다음에 물 줘서 언제 자라날까?
变态 맞아요.
<laughs>
와. 아니 근데 아까 뭐 얼핏 듣기로는 근데 养头发란 말이 있다며.
있어요. 근데 그건 키우다가 아니에요.
있다며. 나 몰라 지금 몰라서 맞춰보려고 지금.
네, 머리를 기르는 게 아니에요.
아, 머리 두 발 빠지는 사람들 그 두피 아니야?
不是不是.
아, 두피네.
그건 두피겠지.
그렇지.
네.
모르겠네. 가발 심는 사람들 아니야.
不是. <laughs> 가발을 씹는데 <laughs> 무슨 모발 이식 하나요?
아, 뭘까? 전혀 안 비슷해요?
아니, 아니에요.
말 알려줘요.
네, 힌트를 드릴게요. 아, 他最近染头发，最近烫头发，头发伤了很多，需要养头发。
아, 이거 보양하는 거구나.
맞아요. 养이라는 글자 아까 앞에서 여러분들 힌트를 다 드렸습니다. 어떻게? 그냥 가만히 내버려둬도 자라긴 하겠지만 상하거나 갈라졌거나 상처가 났기 때문에 약도 발라주고 영양도 주면서 이렇게 보호하면서 관리하는 걸 养이라 그러는 겁니다.
네. 保养을.
맞습니다. 우리가 保养이라는 단어가 있는데 그래서 사실 이 养이라는 글자를 가지고 굉장히 어떤 물건을 양한다라는 방식으로 잘 관리한다라는 의미로 되게 많이 씁니다. 예를 들어서 차를 가만히 냅두고 그냥 타기만 하면 안 되죠.
아.
养车.
그렇지, 그렇지. 그건 있죠.
또 주기적으로 세차도 해줘야 되고 뭐 엔진 오일도 갈아야 되고 이런 걸 养车라 그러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건 머리를 그냥 길이를 기르는 건 뭐라 그런다? 留头发.
留?
손톱도 길이를 기르는 거 留指甲. 하지만 이걸 영양분을 주고 또 건강하게 더 예뻐 보이게 이렇게 관리하는 건 뭐라 그럽니까? 养头发 할 수 있습니다.
养头发.
또는 养指甲라고 할 수도 있어요.
好的. 발톱도 마찬가지고요.
네, 맞습니다.
자, 다음은 준비한 게 또 있던데, 오늘 재밌는 거.
이와 같이 여러분들이 사실 뜻은 알고 있는데 정확하게 사용하지 못하는 단어들이 종종 있어요. 제가 작문을 하거나 학생들을 가르치다 보면 이런 것들이 제일 많이 나오거든요.
공통적으로 나오는 그 실수가 있죠.
맞아요, 맞아요. 자, 첫 번째 거 먼저 볼까요? 자, 지금 띄워드린 문장 두 개가 있습니다.
네.
예, 그래서 이 두 자리 가운데 하나는 多吃, 하나는 吃多를 쓸 거예요. 多吃,吃多 뭐가 다르죠? 중국어는 문장에서의 순서에 따라서 단어의 수량에 따라서 의미가 다양하게 바뀌잖아요.
그렇죠. 완전 바뀌죠.
그러면 동사 앞에다가 多를 넣을 때랑 동사 뒤에 多를 넣을 때 뭐가 다르죠? 이렇게 물어보는 분들이 많습니다. 근데 또 이것만 보여주면 또 아시는 분들이 있는데 막상 문장에 쓰라 그러면 왔다 갔다 자꾸 해요.
그렇지, 그렇지. 제가 미리 좀 말씀드리면 吃多부터 말씀드리면 사실 이 吃多는 습관상 이 정황상 了가 많이 붙어요.
네. 그죠? 붙어서 쓰이죠.
아, 보통은. 아, 많이 먹었어라.
네.
안 먹어. 吃多了.
맞아요. 我吃太多了 이런 식으로 또 我吃多了.
예. 그렇지.
또 이렇게 말할 수도 있어요. 你别吃多.
아, 그러네.
이건 아직 안 먹은 거기 때문에 了를 안 쓰잖아요.
맞아요.
你别吃多 이런 식으로. 동사 뒤에 多가 들어갔을 때는 이걸 다 했는데 그 결과가 많다라는 얘기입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진짜 다 먹었는데 너무 많이 먹었다는 吃多了.
예, 너무 많이 먹지 마. 别吃太多. 이럴 때는 了 쓰면 안 되죠. 안 먹은 거기 때문에.
맞다. 자, 그럼 문제 드리겠습니다. 준아, 내가 만든 요리야.
네.
야, 吃多了，多吃吧.
아, 多吃多吃 이겁니다.
아,
내가 만든 요리야 하니까 형이 또 갑자기 그 뭐지?
뭐 불안해지네.
애드립 칠 줄 알았어요.
뭐.
요즘 뉴진스 알아요 혹시?
아, 유진스 사람 뭘로 보는 거예요?
무슨 스?
JYP 유진스, 유진스.
뉴진스.
아, 뉴진이에요?
네.
아,
유진은 옛날에 그 SS의 유진박?
아, 아. 네.
그분 말고요. 뉴진스. New가 새로울 new.
뉴진스군. 5명, 5인조.
네네. JYP 아니에요.
아니에요?
네. <laughs> 무슨 JYP가 아닌 게 JYP밖에 없어요. 아무튼 그분들 노래 가운데서 혹시 쿠키란 노래 들어봤어요?
아, 뭘 알 리가 있습니까, 제가.
그럼 됐어요.
네.
드립 안 칠게요.
<laughs>
됐어요. 그만둘게요. 두 번째 거는 그래서 앞에다가 多를 넣으면 뭐냐면 많이 하란 뜻이에요.
네. 네.
아직 절대 안 했어요. 그래서 많이 좀 해봐, 많이 해봐 이겁니다.
맞아요.
평소에 운동 좀 많이 해야지. 平时要多运动 이런 거죠.
또, 平时要多运动.
네, 평소에 운동을 많이 했어야지 이겁니다.
아,
예. 야, 물을 많이 마셔야지. 要多喝水.
그렇죠.
그렇지. 이거는 다 제한이고 이렇게 해보렴이라는 거고 뒤에 들어갔을 때는 많이 했다. 다 한 결과 많다라는 그 결과 양을 얘기하는 겁니다.
준비한 게 오늘 3개인데 저 개인적으로 오늘 마지막 준비한 게 이게 조금 그나마 좀 어렵습니다. 좀. 예, 중요한 부분 할 말이 좀 많을 것 같아요, 진준 쌤이.
네. 네, 지금 所以라는 단어 여러분들이 다 알아요.
네.
그리고 所以라는 단어를 여러분들이 어떻게 외워요?
그래서.
그래서라고 외우잖아요. 근데 이게 또 너무 깊게까지 들어가려면 너무 깊을 수 있으니까 그냥 거기까지만 이라는 데까지 할게요.
<laughs> 그렇지.
자, 중국어에서는 所以라는 단어가 접속사로 분류가 돼요.
그래서.
예, 그러니까 어떻게 쓰여야 되는지 두 문장을 붙여줄 때 그 가운데서 접착제 역할을 한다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두 문장이 뭔가 있어야 되겠죠.
네.
근데 한국어에서는 그래서라는 단어가 너무 깊게 들어가기 미안하다, 좀 두렵다 그런 게 학자들만의 관점이 다르기 때문에 한국에서 그래서는 뭐예요?
<laughs> 접속사 아니에요? 한국도? 부사처럼?
한국에서는 접속사라고 하다기보다는 접속부사로 분류가 되어 있는 게 일반적이에요.
아, 접속부사로.
그러니까 뒤에 문장이 아니더라도 그래서는 그 다음에 말을 이어주기 위해서 그냥 쓰는 말로 쓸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벌써 달라요. 예를 들면 봐봐요. 한국어에서는 아, 오늘 배가 고픈 거야. 그래서 먹었지. 이거예요.
아, 배가 고파서 먹었지. 이건데 그걸 분리해서 그래서 먹었지. 이렇게.
네, 맞아요. 한국에서는 내가 오늘 너무 배고픈 거야. 그래서 먹었지. 이게 말이 되잖아요.
맞지.
근데 이걸 요대로 가지고 중국어로 바꾸잖아요. 말을 제대로 이렇게 쓰면 안 돼요. 그러니까 이것만 가지고 우리가 중국어로 바꾸려고 해볼까요? 이렇게 되는 거야. 我今天太饿了，所以吃了. 진짜 이상해요. 근데 이렇게 쓰는 사람들이 정말 정말 많아요.
많지, 많지, 많지.
엄청 많아요. 왜 안 된다고요? 我今天饿了吃了는 사건이 두 개가 아니에요.
그치.
이 사건 때문에 뒤에 있는 이 사건이 발생했다라는 그래서라는 단어로의 원인 결과로 이을 수가 없는 상황인 거예요. 중국어에서는. 물론 문장을 두 개 만들었어요. 그게 내 음식이 아니라는 건 알아. 하지만 너무 배가 고파서 나는 어쩔 수 없이 이걸 먹었어. 이렇게 두 개로 나누면 쓸 수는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게 아닌 상황에서는 그렇게 쓰면 안 되는 거예요.
나눌 수 있죠.
그거는 여러분들이 모국어라는 한국어에서의 간섭 때문에 그렇게 된 거예요.
지금 말씀하신 그 그래서는요. 그래서 중국어에서는 사실 이런 걸 많이 써요. 然后然后 이런 걸 많이 쓰죠. 습관적으로, 그죠?
<coughs> 뭐 쓸 수도 있겠지만 아무것도 안 써도 돼요.
그건 아닌가? 아니, 그 습관적으로 중국 사람들은 然后然后를 하잖아요.
네네네.
그게 이제 한국에서는 그래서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지금 보여드리는 이 세 문장에서 한 문장에 한 빈자리에는 말로 할 때는 의미 전달은 돼요. 근데 이게 정확하게 따지고 보면 이렇게 말을 하면 안 되는 문장이에요. 지금 보여드린 세 문장에 어디에다가 所以를 쓰면 안 될까요?
자, 맞춰보시죠.
여기에다가는 所以를 쓰면 안 되는 거야.
하나.
하나만. 어디에다 쓰면 안 될까요?
맞은 분도 있네.
네. 몇 번째 거? 세 번째 거.
세 번째 거.
맞아요. 자, 앞에 부분을 보면 이런 문장입니다. 이런 얘기예요. 我们有10个人. 우리 지금 몇 명 있어요?
10명.
10명이잖아요. 근데 빈자리 하고 나서 뒤에다가 바로 뭐라 그랬습니까? 太多了.
<laughs>
多了 혹은 太少了. 이거는 어떤 일 때문에 이런 결과가 발생했다. 이게 아닌 거예요.
쉽게 말해서 그냥 상관없는 말들이에요, 전혀. 그죠? 네.
상관이 없다니요.
아, 그 10명이랑 많다랑은 상관이 없는 거잖아요.
한국어로는 되잖아요. 이거 봐봐요. 우리가 열이라서 너무 많아. 그래서 너무 많은 거야. 그래서 이거잖아요. 이게 의미 전달은 되는데 이게 뭐가 많은지, 어떤 일을 하기에 많은지, 혹은 어떤 음식을 우리가 10명에서 나누기에 적은지 이런 걸 말해줘야 되는데 그게 없이 그냥 우리 열이라서 그래서 뭐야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죠. 위에 있는 두 문장은 봐보세요. 앞에 있는 것과 뒤에 있는 것이 확실한 일에서 이런 이유 때문에 이런 사건이 발생, 이게 있어요.
아파, 生病了,所以그래서 휴가를 내서 갔다.
네.
이렇게.
맞아요, 맞아요. 휴가를 내서 어디 갔어요? 병원.
병원.
<laughs> 이런 상황이 이렇게 만들어져야 되는데 그냥 所以를 대충 생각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것 차이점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스스로 깨닫기 너무 힘들 거예요. 그러니까 꼭 선생님들이 이런 걸 알려줬으면 좋겠어요.
인과관계가 분명히 있어야 됩니다. 이 所以는 여러분 항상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네.
세 번째 거 맞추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여러분. 좋아요. 자, 오늘 세 가지 주제 준비해봤습니다. 도움이 됐다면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 好，再见.
구독 부탁드립니다.
좋아요.